여러분, 저는 지금 평소 존경하는 우리 또 이렇게 개발자 분들하고 지금 챗GPT를 활용해서 동화책을 창작한다든가 또 어르신들의 그 시니어북을 기획해서 만든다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텍스트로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오디오로 할 수 이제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로 내 생각을 전달해서 얘가 오디오를 읽어서 창작해주고 오디오로 아바타 AI가 이렇게 말을 해줘요. 물론 텍스트도 활용할 수가 있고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지금 챗GPT 3.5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4.0으로 해도 되겠지만 핸드폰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오디오로 지금 오디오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명령을 해볼게요. 오디오에게. 챗GPT, 토끼와 거북이 창작 이야기를 현대판으로 좀 만들어줄 수 있어? 자, 그럼 이번에는 GPT를 활용해서 동화책 만들기, 시니어북 만들기 여러분 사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챗GPT가 초간단하게 스토리를 작성해주고 장면별 구성을 해주고 캐릭터를 생성해줍니다. 한 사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마법숲의 비밀인데요. 소년 진우와 동물 친구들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AI 오디오로 동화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소년 진우와 동물 친구들. 켄 로바트. 어느 화창한 날, 호기심 많은 소년 진우는 산책을 하다가 눈에 띄는 이상한 숲을 발견했어요. 숲은 마법처럼 빛나고 있었고, 진우는 그 비밀을 알고 싶어졌어요. 진우는 조심스럽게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쉽게 챗GPT를 활용해서 특별한 동화책, 시니어북, 여러 캐릭터 매뉴얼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말하는 여우 루루를 만났죠. 루루는 진우에게 숲이 마법으로 가득 찬 곳이라고 말해 주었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물론이죠. 도끼와 거북이가 카페에서 프로그래밍 대회를 열면서 시작되는 이야기야. 도끼는 빠른 코드 작성으로 유명하고 거북이는 차분하게 디버깅을 담당해.
자, 이렇게 만들어서 읽어주고 있죠.
결과는 어떤 모험이 벌어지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자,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렇게 텍스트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네, 자, 이어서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를 하는데 현대판으로 예상을 뛰어넘는 그런 이야기를 창작해줘.
토끼는 인터넷 속도 레이스에 도전했어. 거북이는 안정적인 와이파이 연결로 참가했어.
네, 창작한 오디오를 읽어주고 있죠.
경주 시작하자 토끼가 빠르게 앞서가.
뭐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갑자기 브로드밴드 문제 발생했어. 거북이는 안정적인 연결로 천천히 전진해 결국 승리했어. 속도만이 아닌 안정성이 중요한 인터넷 세상의 이야기.
자, 이 텍스트를 이렇게 여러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오디오로 챗GPT를 활용해서 많은 창작성 기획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계속해서 발전, 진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